안녕하세요. 단비농사대장입니다. 여기 상주 사벌에 위치한 오이 농가에 방문을 하였습니다. 여기 지금 그 이한승 대표님 밭인데 시월 십삼일 날 어, 정식을 하고 어, 현재 예, 이렇게 생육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요 시설 한번 보십시오. 정말 공대 출신 사장님이신데 너무 지금 설비를 깨끗하게 갖춰놓고 어, 이렇게 지금 재배를 하고 있는데, 자, 여기 이제 기포기하고 지금 미생물, 저희 미생물 배양을 하고 있는 중이네요. 네. 여기 지금 일 톤, 일 톤, 일 톤이죠?
일 톤.
예, 예, 일 톤. 예. 우리 이한승 대표님, 예, 모시고 잠깐 그 말씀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 시월 십삼일 날 정식 하신 거죠?
십일 일이요.
아, 십일일. 예, 예, 십일일. 이 전체 평수는 지금 이천 평이신 거고요.
이천백 평입니다.
아, 이천백 평 정도 되시고, 예. 어, 여기 지금 저 작물, 아, 저 작물은 오이인데 그 종이 따닥, 네?
한강맛이라는 백다닥, 한강맛이라는 백다닥이에요.
아, 한강맛이라는 배따닥이.
예, 예.
아, 네. 요게 지금 상주 쪽은 요쪽 그 품종으로 많이들 재배를 하고,
초침이기 때문에 겨울 재배는 이걸로 많이 하고 있어요, 상주에서.
아, 겨울 재배는, 예.
예.
요 오이 이 특징은 좀 있나요? 다른 그, 아, 추위에 또 강하고.
좀 추위에 강하죠. 예. 그러니까 저희는 겨울에 농사를 짓다 보니까 추위에 강한 품종을 써야 돼서 이게 추위에 강하죠.
네네네. 네. 네. 지금 이제 저희 그 미생, 저 부식산 이제 기비로 넣고, 예.
네.
볏짚도 이렇게 깔아 놓으셨네요.
예, 저희 고래 볏짚 깔아요.
아, 고래 이제 볏짚 깔아 놓고, 예. 이제 부식산 넣고 이제 볏짚 깔고, 예, 이렇게 바짝만 준비 다 하셔가지고, 어, 지금 오늘 십삼, 오늘, 어, 저 십일일이니까 오늘 이십칠일, 예, 한, 예, 한 십칠 일차 지금 접어드는데, 예, 지금 이제 잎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칠 일 차예요.
아, 색이, 예, 지금 우짜 날씨가 따뜻하고, 예, 지금 이제 관주는 이제 피에프 일 번 한, 이제 한번 들어가셨고,
음, 날씨가 좋아서 많이 웃자랐어요, 이제. 예, 날씨가 따뜻해갖고, 예. 일 번 한 번 하고 지금 이 번 지금 할 차례예요.
아, 이 번 이제 조개 이제 배양 이제 하고 있는 그 지금 상황인 거네요, 지금 현재.
네.
예. 자, 요렇게 해서 조개 이제 언제 들어갑니까?
내일 들어가요.
아, 이제 내일 관주 지금 삼 일째 배양하시는 건가요?
예, 내일 되면 삼 일이에요.
아, 내일 삼 일째. 아, 지금 현재 요렇게 저, 저 작업하시는 거는 순, 아, 이제, 이제 순 이제 올라가는 거니까.
오이 매다는 거예요, 이제. 유인줄에 매다는 거예요.
아, 유인줄을 매달고.
예, 이제 손질 다 해요.
자, 생육 상황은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생육상은 작년보다 생육이 빨라요.
아, 지금 빠른 것 같습니까?
빨, 많이 빨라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모종 탓인지 날씨 탓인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까지 키운 것 중에서는 제일 빨라요, 생육 상태가.
아, 아. 네네네네네. 아, 올해는.
예.
어, 그러면 수확도 좀 일찍 또 앞당겨질 수도 있겠네요.
앞당겨지겠죠?
예. <laughs>
근데 이제 저희는 겨울 오일 하다 보니까 수확 앞당겨지는 게 별로 이렇게 반갑진 않아요.
아, 또 그런 애로사항이 또 있겠네요.
예. 예.
그러면 발근제를 넣고 틈을 좀 두셔야 되겠네요. 생육 속도를 봐가면서.
그러니까 이제 좀 훑어내야죠.
<laughs> 아, 그렇지.
원래 일곱 번째까지 훑어내고 여덟째 과부터 가는데 지금 한두 마디 더 훑어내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아, 한두 마디 더 훑어내고.
예.
예.
좋아요, 지금.
아, 지금 작년보다는 훨씬 생육이 좋은데 여기 호박 대목이 지금, 예, 지금 많이 굵다.
예.
이거, 이건 거죠. 그러면 이제 뿌리도,
그러니까 이제 얘는 조그만 거고. <laughs>
아, 그러니까 얘는 조그만 거고, 지금 이 군데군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보인다는 거죠.
이제 요거만 지나가서 저쪽 뒤로 가면 다 대부분 다, 다 굵더라고요.
아, 호박 대목 자체가 다 굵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뿌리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아, 그쵸. 예.
또
저 미생물은 뭐 뿌리가 메인 생명이라서, 예, 뿌리는 무조건, 예. 아, 요 뒤쪽으로. 음.
하우스 방향이 있기 때문에 방향에 따라서 생육 상태도 틀려요.
네. 네, 그, 아, 그, 그렇겠네요.
예, 지금 저 앞에 하고 여기하고는 호박 그 대목도 그렇고 오이 줄기도 그렇고 굵기가 틀려요, 지금.
예.
이게
예. 와, 지금 <laughs> 오이 지금, 예, 지금 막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laughs>
이제 그건 다 따, 따 버려야 되는 거예요, 저거는.
네, 이제 저런 것들은 이제 다 따버려야 되는 거고.
예.
예. 와, 지금 너무 지금 <laughs> 말 그대로 <laughs> 생육이 요 앞에 이제 김진만 사장님 댁도 제가 좀 전 이제 뒤에 가볼 텐데, 거기는 지금 이제 한 열흘 정도 빠른 상태이지 않습니까?
일주일 빨라요.
아, 일주일. 예. 아, 뭐 환경이 너무 지금 거의 스마트팜에 들어와서 <laughs> 보는 환경으로 지금 만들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오이밭에 이렇게 깨끗한 오이밭은 제가 처음 어, 와보는 것 같습니다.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예. 지금 오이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수확량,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아니, 일단 수확량이 제일 중요하죠.
아, 일단은, 일단은 뭐 다른 걸 다 떠나서, 예, 맛도 맛인데 일단, 예, 수확이 이제 계속 꾸준하게 이제 잘 되어서, 예, 나오게끔 이제 하는 게 제일 관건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이제 오월 달까지, 이제 유월 달까지
<laughs> 농가에서는. 그렇죠? 예. 예. 유월 말이나 칠월 중순까지 그렇죠.
제일 좋은, 그 뒤로도 계속 생육 상태 좋으면 계속 하면 좋은 건 좋은 거지 않습니까? 예.
좋은데 이제 저희가 밭 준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칠월 안으로는 밭을 정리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유월 말까지 그렇게 해서 어, 지금 우리 이한선 대표님 밭을 제가 그 일 탄, 이 탄, 삼 탄 어, 중간중간에 계속 이제 해서 어, 생육 상황이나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하고 시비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같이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곳은 이한승 사장님 맞은편에 있는 그 김진방 대표님 어, 하우스입니다. 예, 제 이제 미생물 한 이 회 정도 시비가 된 밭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시월 삼일 날, 예, 정식을 해서, 예, 오이밭도 지금 정식 후에 뿌리 활착이 진행이 잘 안 되는 그 현상들이 지금 많이 좀 속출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예. 근데 요 이제 지금 피에프 일 번 어, 병해 예방 미생물이 들어가고, 어, 저번 주에 이제 피에프 이 번 뿌리 발근, 예, 전용, 예, 넣고 지금 이제 피에프 삼 번 생육 전용 이제 배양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네. 요거는 지금 김진방 사장님 또 다른 이제 그 오백 평 밭인데요. 여기가 어, 항상 농사가 좀 잘 됐던 밭인데, 여기 지금 하루에 마흔일곱 박스 이렇게 지금 수확량이 나온다고 합니다. 보통 그 천에서 천오백 평 정도 나오는 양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구월 일일 날 정식을 하고, 어, 지금 이제 미생물은 오 회 정도 아마, 예, 시비가 된 걸로, 예, 되어 있습니다. 지금 한번, 예, 지금 일단 시세도 좋은 상황에서, 아, 많은 양의 오이를 지금 수확하고 계시니까, 아, 너무 지금, 어, 고무적으로 지금 <laughs> 기분이 좋아, 좋으시, 좋아서, 예, 이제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한번 보십시오. 예. 아, 지금 오이, 예, 오이가 이제 이렇게 형성이 되어서, 예, 지속적으로, 예, 미생물을 이제 투여를 해서 이제 농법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계시니까, 저 이한성 사장님하고 우리 김진방 사장님 이제 바로 앞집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예, 어, 지속적으로 이제 영상을 생육 상태를, 예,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